기울이기 신경 쓰고요. 아, 이것도 중볶음의 커피니까 약중볶음의 커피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신경 써서 낙차를 좀 주겠습니다. 낙차 주면서 한 번 더 긴장도 형성에 물을 써주고요. 낙차를 주면은 물줄기가 끊어지지 않게, 왜 끊어지면 안 되는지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이야기 드렸었죠. 물줄기가 끊어지면 날카로워질 수 있습니다. 약간 부정적인 영향이 더 강조되는 커피가 경험상 많이 나와요. 이런 부분 항상 조심해 주시고, 물온도 너무, 물온도에 너무 집중하지 마세요. 여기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음, 아니, 올라가질 않았네. 현재 물온도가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릴게요. 주전자에, 네, 주전자에 물을 담고요. 다시 끓이거나 하지 않았어요. 그냥 한 번에 쓰고 있습니다. 구십일 도, 구십이 도 정도 되죠. 그런데 이게 떨어져서 여기에 접촉했을 때 그 온도는 그보다는 더 떨어져 있겠죠. 그래서 뜨거운 상태에서 접촉하고 접촉한 상태에서도 우리 쌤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구십 도 이상의 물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금세 온도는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너무 많은 그걸 에너지를 쓰지 마세요. 그냥 끓는 물 쓰시면 됩니다. 이제 간혹 이제 어떤 케이스에 따라서, 어떤 상황에 따라서 그때는, 어, 그때는 물 온도를 떨어뜨려야 돼, 떨어뜨려 줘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걸 너무, 너무 신경 쓰면서 하시게 되면, 그렇다고 우리가 물 온도를, 물 온도를 백 퍼센트 원하는 대로 맞출 수가 없어요. 이렇게 물을 쓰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온도까지 우리가 제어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끓는 물을 담으면 아무리 끓는 물이라 하더라도 이 주전자에 그 들어가는 순간 소실되는 거 약 오 도 정도 소실된다고 보면 되고, 그걸 또 물을 쓰면서 소실되는 게 약 오 도 정도 소실된다고 보면 딱 구십 도 정도를 쓰는 거니까 그렇게 막 여기에 막 정밀하게 막 온도계 대고 막 여기에 그 센서 막 부착해서 쓸 거 아니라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인간은 기계가 아니에요. 어, 심지어는 물온도 구십이 도가, 구십이 도가 좋다, 구십일 도가 좋다. 그거는 기계는 그럴 수 있어요. 기계는 그 온도를 유지하니까. 그런데 주전자에 담겼을 때 구십이 도냐 이런 게 아니죠. 커피와 접촉하는 시점의 온도가 구십이 도여야 되겠죠. 우린 주전자 이렇게 썼을 때 겨우, 끓는 물을 썼을 때 겨우 나오는 온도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막 그걸 붙잡고 그러지 마시고 끓는 물 주전자에 옮겨서, 주전자, 이런 주전자는 이제 다르겠죠. 여기 있는 이런 주전자는 한번 물을 끓이면, 어, 이 안에 그대로 있는 거니까, 있는 상태에서 물이 끓, 끓는 거니까 이건 좀 다른 얘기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옮겨 담는 형태에서는 끓는 물을 옮겨 담으시고 그냥 쓰세요. 네. 그러면 네, 됩니다. 요건 뒤도, 뒤도 한번 돌아볼게요. 네, 뒤쪽도 제가 오늘 수요일인 줄 알고, 예, 깜빡했어요. 수요일인 줄 알았습니다.